안녕하십니까, 홍탄버너입니다. 저희 홍탄버너는 특허 및 디자인 등록 그리고 특허 출원까지 항상 소비자분들에게 좋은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서 발전하고 연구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공신력 있는 한국에너지기기공단에서 시험 성적서를 받았습니다. 그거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일반 버너하고 홍탄 버너하고 이렇게 비교 실험을 했습니다. 도달 시간, 즉 말하자면 수온 상승 시간, 끓는 점이죠. 일반 버너 같은 경우에는 4분 26초, 홍탄 버너 같은 경우에는 3분 58초, 약 30초 차이가 납니다. 30초면 빨리빨리 끓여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리고 가스 소비량이 참 중요합니다. 가스 소비량이 일반 버너 같은 경우는 37g, 홍탄 버너 같은 경우는 26g, 약 30% 차이입니다. 약 30%. 30%가 가스비가 절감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저희 홍탄 버너는 막힘이 없는 버너입니다. 막힘이 없는 버너고 시간이 지날수록 가스비 절감도 되고 그리고 유해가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안 나오기 때문에 건강에도 참 도움이 많이 되는 버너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홍탄버너 홈페이지나 네이버 쇼핑에 들어가시면 고객 감사 행사로 폭탄 할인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꼭 방문하여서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고객들의 경제와 건강을 책임지는 홍탄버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